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 바로 포드의 뉴 토러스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포드 차량이 굉장히 머슬 카처럼 이제 대형 세단 차량으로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지금 이건 뉴 토러스 차량이기 때문에 훨씬 더 세련된 모습으로 이 차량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고-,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이렇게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 차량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뉴 토러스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제 이 차량에 대한 정보 지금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의 연식은 지금 이천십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오월 삼십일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삼 점 오 리미티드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었고, 이제 외관적인 상태 어떤지 이제 바로 이동하면서 꼼꼼하게 한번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 토러스 차량 전면 라이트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선 라이트 보시면은 이렇게 미등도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고, 이렇게 미등이 이렇게 두 개로 나오고요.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이제 헤드램프에 약간 좀 기스, 기스는 조그맣게 있네요. 이렇게 물결 표시로 <laughs> 귀엽게 좀 이쁘게 됐는데 <laughs> 스크래치가. 그리고 앞범퍼 보시면은 앞범퍼에는 아무래도 생활기스 정도는 조금 조금씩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여기 전면 보시면은 약간 좀 칠이 조금 갈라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크롬 그릴도 문제없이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본네트도 한번 보시면은 돌튀김 없이 뭐 깔끔한 상태 본네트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이제 조금 조그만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부분도 약간 좀 칠이 조금씩 조금씩 까져 있네요. 앞범퍼가 전반적으로 앞범퍼 상태가 그닥 좋지는 않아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헤드램프도 변색되거나 스크래치된 부분 없습니다. 차량 타이어는 지금 약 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차량 휠은 지금 이렇게 순정 십구 인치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도 이렇게 크롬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약간 약간 조금 기스 정도는 조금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운전석 측면부 보면은 따로 이제 문콕이나 스크래치는 따로 없는 차량으로, 아, 여기 이 부분에 약간 스크래치 조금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 여기 이 부분이랑, 네, 그리고 여기 뒤쪽 쿼터도 약간 약간 조금 생활기스 정도는 아무래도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 좀 덜 남아 있어요. 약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차량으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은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 지금 이렇게 테일 램프도 깨진 부분이나 뭐 스크래치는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요 반대쪽 부분도, 반대쪽 부분은 약간 생활기스 정도는 좀 있고, 가운데 부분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생활기스는 조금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리미티드 이제 엠블럼이랑 이제 토러스 엠블럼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지금 트렁크를 어떻게 열지? <laughs> 자, 이 차량 제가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 차량 트렁크는 여기 차 안에서 열 수 있도록 이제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트렁크 한번 이렇게 딱 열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아무래도 일단 이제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충분한, 충분한 적재 공간 나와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의 동굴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적재 공간은 훨씬 이제 큰 공간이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측면부는 지금 여기 뒤에 쿼터랑 뒷도어에 약간 좀 스크래치는 조금 있어요. 그리고 문콕은 따로 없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는 어, 이 정도면 양호한 상태네요. 쪽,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는 이 정도도 깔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일단 전반적인 외관적인 상태 한번 보게 되었는데요. 일단 앞범퍼랑 이제 뒷범퍼 약간 생활기스 정도는 조금 있다는 점이 아쉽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게 되었으니까 이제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이 차량 엔진룸을 처음 열어봤어요. 열어보면서 좀 많이 놀라긴 했습니다. 이게 좀 먼지들이 조금 이렇게 좀 쌓여 있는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이 차량 만약에 이제 출고 준비를 도와드린다고 하면은 꼭 세척 작업은 해서 출고를 시켜드리는 거니까 이 부분은 감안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차가 침수차라는 점은 아닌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차 침수차 아닙니다. 일단 여기 냉각수통 여기 이제 검게 검은 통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냉각수 양은 위에까지 많이 차 있는 상태고 색상도 괜찮은 차량 같습니다. 냉각수통 위에 보시면은 예, 스티어링 오일통 장착이 되어 있네요. 스티어링 오일통, 스티어링 오일 양도 요 위에까지 충분하게 차 있는 상태로 제가 직접 확인을 하게 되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워셔액 주입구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어, 이 차량 엔진 오일은 너무 상태 너무 괜찮아요. 지금 엔진 오일 교환하신 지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상당히 투명한 상태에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 지금 이 차량 엔진 오일캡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일캡 딱 열어봤는데 찌꺼기 쌓여 있는 부분들도 없고 지금 따로 지금 슬러지 쌓여 있는 부분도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이 정도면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자, 그리고 에어필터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용량 배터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 보시면은 브레이크 오일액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브레이크 오일액 아직 충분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이 정도도 뭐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제일 아쉬운 부분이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엔진룸 청결도 좀 많이 먼지가 좀 쌓여있는 편인데 이거는 꼭 저희가 세척 작업해서 출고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냉각수랑 스티어링 오일 그리고 이제 엔진 오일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까지 지금 다 문제없이 다 정상적으로 잘 차 있는 상태입니다. 차량 엔진 룸까지 한번 구성 안내 도와드렸으니까 이제 바로 시동 걸어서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뉴토러스 차량 지금 시동 한번 걸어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차량 엔진 소리부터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 정말 좋습니다. 네, 지금 따로 큰 잡소음 전혀 없이 정상적인 엔진 상태에 소리 잘 들려주고 있는 차량 같습니다. 차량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봤으니까 이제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제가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일단 굉장히 좀 높습니다. 턱도 높아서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앞에 지금 센터 fascia가 굉장히 좀 많이 알찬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지금 아무래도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이제 승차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일단 차량 핸들은 이렇게 여기 위에는 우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옆에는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paddle shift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랑 볼륨 조절 버튼, 이제 핸즈프리 버튼 여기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락션도 잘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주행거리는 십삼만 육천칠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ambient 이렇게 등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이제 디테일하게 이렇게 조금 조금씩 있어요. 여기 도어 캐치 부분도 보시면 손 파란색 보이시죠? 파란색으로 이제 ambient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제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이제 파워윈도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 차 시동을 끄면은 자동으로 닫히고 시동을 키면은 자동으로 이제 사이드미러가 열리는 구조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오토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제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선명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볼륨 조절 다이얼이랑 이렇게 따로 트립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 그리고 이제 씨디룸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어컨이랑 히터 풀 오토 공조기 확인해 주시면 될 텐데, 운전석이랑 이제 조수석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도 시원하게 지금 너무 잘 나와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컵홀더랑 여기 시거츠 포트, 시거츠 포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누르시면 이제 ambient 색이 바뀌어요. ambient 색이 이제 바뀌어서 조금 이제 자기 이제 기분에 따라서 이제 색깔을 설정을 할 수 있도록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밝기 조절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뒷유리, 뒷유리 스크린이 이제 스크린이 이제 장착, 이제 작동이 되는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뒷유리. 이제 누르면은 이렇게 닫히고, 누르면은 다시 이렇게 작동을 하는 이제 뒷유리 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그리고 이제 트렁크 열 수 있는 버튼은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어요. 트렁크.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작동도 문제없이 부드럽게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 시트, 일단 시트 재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뭐 가죽 상태도 이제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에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지금 실내 옵션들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게 되었는데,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뉴 토러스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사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백만 원대 대형 세단 수입차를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솔직히 뭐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량 구매 문의 있으시면 편하게 저희 상, 카플레이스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대한 정보 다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 년식입니다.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 년 오월 삼십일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의 등급은 삼 점 오 리미티드 등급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은 이제 깔끔한 실버 색상이고요. 그리고 차량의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사고 유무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마지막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뉴토러스 차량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금액 바로 사백삼십만 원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에 대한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